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입장권 꺼내시고요. 제 손에 달렸습니다. 자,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저거, 저거.
제대로 한번 섞어서, 예, 막 섞어서.
자꾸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
나도 입장권 살걸. 자, 뽑았습니다.
그거 말고라니까.
어딜까요?
야, 그거 말고.
Red? Yellow? Red? 일단
그건 뭐,
레드 지정석.
그건 내리고, 내리고.
뒷면에 있는 빨간색 숫자입니다.
하와이, 하와이.
하나,
들어.
넷, 또 넷, 둘, 하나, 삼, 마지막 제로. 계신가요? 투어에서 제공하는 100만원 여행 상품권. 마찬가지로 한 분입니다. 한 분. 또 제 손에 달렸습니다. 이럴 때 나한테 박수 한번 주고 그러던데. 이러다가 다 이렇게 안 뽑아드리면 순간에 역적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번에 red, yellow, yellow, red. 이럴 때 목소리로 응원 좀 해주세요. 자, 레드! 자, 번호 불러드립니다. 하나, 4, 둘, 오야. 하나, 오야. 제로, 오, 그거, 네. 6. 마지막 숫자 2입니다. 2. 1, 4, 2, 1, 0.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확인을 좀 해볼게요. 제가 아직 올라오지 마시고요. 14210, 14210, 62. 맞습니다. 맞고요. 자, 아까 하와이 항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4 21 30. 정확합니다. 두 분 응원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셔가지고요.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셔서 자, 받으세요. 네, 자유투어 100만원 여행 받으시면 됩니다. 네, 받으시고요. 네, 받으시고요. 네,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같이. 자, 초록이 가운데 쓰시고, 자, 같이 쓰시고. 자, 기념 촬영. 대한민국은 기념 촬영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성분 잠깐 한 분씩, 한 분씩, 한 분씩. 자, 앞에 보시고요. 앞에 카메라 보세요. 네, 앞에 카메라 보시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네, 여성분, 네, 가셔서, 네. 네, 잠시, 잠시 여기 앉아 계시면 됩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네, 앞에 보시고 상당히 쑥스러워하십니다.
제 3명.